상태가 심각하죠? 필로티 형태의 여기 빌라인데 누수가 돼서 고드름이 잔뜩 얼었어요. 와, 장난 아니죠? 차에도 고드름이 이렇게 물이 막 잔뜩 얼었죠? 어휴, 이 차 괜찮을까 모르겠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일러가 좀 많이 오래되긴 했네요. 지금 21년차 된 보일러예요.
갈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바꿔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 오래돼서. 물을 안 잠가 놓으셨는데요?
어? 이거 물, 이거 아니에요?
이걸 이렇게 잠가야 돼요, 원래.
그게 잠그는 거예요? 반대로 해놨네요?
이게 아까 열려있던 거예요.
그게 잠그는 건지 알고.
이제 안쪽에 다른 것도 부품이 이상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난방을 한번 틀어봐 주시겠어요? 점화는 다 되네요. 난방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오늘 수리가 안 되는 거예요?
수리 가능해요.
그러면 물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보일러는 바로 멈추지만 이 콘크리트 내부 쪽에 물이 고여있는 상태거든요. 이 물이 완전히 빠지려면 대략 한 3일 정도 뒤야 이제 완전히 멈추게 돼요. 뜨거운 물 쪽 물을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뜨거운 물이요?
네.
틀어보라도 돼요?
네, 물 그냥 수도꼭지에서 열어보시면 됩니다. 부식이 좀 되긴 했네요. 지금 수리하기 전에 다른 부품들 이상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3방 밸브 정상. 뜨거운 물이 뜨겁게 나오면 말씀해 주세요.
그래요?
온수 온도가 많이 뜨겁게는 안 나가는데요?
따뜻해요, 그냥.
그렇죠. 뜨겁지는 않죠. 이게 노후화가 좀 많이 진행돼서 지금 출력이 좀 내려간 상태예요. 밸브를 한 반 정도 잠가서 물을 쓰셔야지만 그나마 뜨겁게 나올 것 같거든요. 물 다시 한번 틀어봐 주시겠어요? 네, 순환 펌프 부위도 누수 흔적이 좀 보이고 있죠. 차후에 누수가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 네, 수압을 줄이니까 뜨거운 물이 그나마 좀 나오네요. 워터 밸브 출구가 그쪽에서 누수가 되고 있네요. 고객님, 온도 좀 괜찮게 나오죠?
일단 보일러가 노후화가 진행돼서 힘이 좀 많이 내려간 상태예요.
네.
그래서 완전 개방한 상태에서 원래 사용을 하는 게 좋긴 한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잠가 쓰시면 되고요.
네.
일단 수리 내용은 지금 바로 기계 찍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보일러가 좀 오래돼서 솔직한 얘기로 교환을 하는 게 가장 정답이긴 하고요. 다만 뭐 수리하신다고 하면은 관련된 부속이 있어요. 수리는 가능한 상태거든요. 수리 금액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 새는 부속 두 가지 정도가 지금 보이고요. 다만 노후화가 진행돼서 차후에 누수될 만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부속은 지금 물은 새진 않아요. 그러니까 차후에 누수가 이제 진행될 걸로 이제 보이는 거고요. 일단 안쪽 부속을 견적을 넣어서 바로 금액 알려드릴게요. 다행히 이제 수리는 되는 부속이 있어서 그나마 가능해요. 근데 이게 21년 됐기 때문에 이 부품이 다 나오지는 않아요. 만약에 이제 다음에 다른 부속이 고장 났을 때에 이게 단종된 부품이다 하면 수리가 좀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고장난 거는 부품 수급이 좀 원활한 부품이기 때문에 뭐 좀 새로 고쳐놔도 차후에 고장날 일은 솔직히 거의 없어요.
네. 네.
남아있는 이 다른 부속들이 고장날 확률이 좀 많은 거죠.
얘가 이제 그런 거죠. 좀 오래만 있으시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수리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구야. 물 샌 지가 한참 된 거네요. 아까 가스 컨트롤 밸브 쪽에도 피스가 많이 사가 있었죠.
얘가 그냥 이거.
물 새는 데가 없고요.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요. 배선이 조금 상했어요. 물 샌 지가 한참 됐나봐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 아침에 발견해가지고 아까 오후에 10시쯤에 가가지고.
네. 감지 센서가 상할 정도로 물 샌 지가 한참 된 거예요. 수리는 잘 끝났어요. 이제 안에 가셔서요. 뜨거운 물 나오면 물 잠그셔도 됩니다. 뜨거운 물 잘 나오나요? 네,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교환한 부속은 6개월 내 재고장 시 무상 처리 가능하거든요. 만약에 내일 모레 정도까지 보셨다가 물 새거나 하시면 연락 다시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